안녕하세요. 쥬다육입니다. 오늘 농장에 와서 키핑동에 앉아 정리 좀 하고 앉아 집에 가려고 하니까 또 눈에 이거 신기한 것이 보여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고 가야 되겠다 싶어서 요 영상을 찍습니다. 이 아이들 한번 보세요. 이 묵었는 아이들 농장에서 지금 앉아 이 뭐 분에 안 담아놔서 모양이 이런데 이 보세요. 아, 신기하죠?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려고. 얘가 희성민이지 싶어요. 희성민. 요렇게 따글따글 따글해졌네요. 아이고, 얘가 글로리아 하는 가지 싶은데 내가 보니까 요는 확실히 잘 모르겠네요. 얘도 마크스 철화. 얘는 마크스. 마크스 철화도 이 마크스 아시죠? 아우, 진짜 예쁘죠? 너무 예쁘죠? 얘는 블루엘프인데 이보세요. 세월이 묵어나 놓으니까. 아우, 진짜. 아우, 전부 다 입으세요. 얘, 얘, 얘도 막 땅에 막 이래 흘러가 이래 돼 있어요. 얘는 이거, 이거 여러분들도 집에 많이 들이시대요 보니까. 이거, 이거 개마옥이지 싶다. 개마옥. 어머, 쟤도 또 보여드려야 되겠다. 어머, 얘 이거 한번 보세요. 얘. 이거. 얘는, 얘는 브레이드 가는 거 개지 싶은데, 브레이브. 개지 싶은데. 얘는, 어머, 얘도 한번 보세요. 얘 라울 한번 보세요. 아, 이제 좀 저녁이 돼가 색감이 예쁘게 나올란가 모르겠다. 어머, 이거 진짜 신기하죠? 제가 또 오늘 눈에 띄네요, 이게. 어머, 얘 오팔리나 한번 보여드릴까? 제가 오팔리나, 오팔리나 세 개짜리 심었는 적이 있는데, 얘는 장관이죠. 얘는 철화됐어요. 이보세요. 어머, 진짜 이거 색감 한번 보세요. 어, 저녁이라가 이 색감이 다 보이겠나. 어머, 얘는 더 신기한 거 있다. 얘 오팔리나 얘는 완전 철화가 돼가 이래 됐네요. 어머, 이래가, 아우, 이 농장에는 크나 놓으니까 관리가 안 돼가 이, 아이고, 이 농장이 크나 놓으니까 손을 다 이거를 다 관리를 못해가 그래 이래 된 거예요. 그러니까 하도 이거 신기해가지고 제가 한번 보여드립니다. 이 창 한번 보세요. 창도 이런, 이, <laughs> 여러분, 이, 이런 창 처음 보셨죠? 창을 그냥 방목 상태로 키워놔 놓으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. 어우, 진짜 이게 앉아 한마디로 말해가 그 산지에서 앉아 성장하는 모습이랍니다. 이렇게 이거 보세요. 새끼가 새끼를 치고 새끼가 새끼를 쳐가 이보세요.
이런 거 처음 보셨죠? 우리는 하, 하나씩 이래 자꾸 띠가 안 심습니까지요. 얘는 요, 요 이쪽에 한번 보세요. 요 얘는 도감마리안강 제가 보니까 그런 거지 싶은데 내가 보니까 이 보세요. 이 밑에 쳐졌는 거 한번 보세요. 이런 거 <laughs> 제가 여러분한테 이런 거 한번 보여드리려고. 왜냐하면 저는 농장에 오다 보니까 한 번씩 이런 진귀한 걸 보거든요. 이 보세요. 이거 오팔리나 이거 이 보세요. 모양. 아이고 여러분 신기하죠? 펜지 한번 보세요. 펜지를 이래 너무 떨어가지고 이래 놨네요. 보니까 이거 펜지거든요. 이러니까 이제 산지에서는 이런 식으로 사는 거죠. 펜지 저 안에 거 저거 한번 보세요. 볼록하게 올라왔는 거 신기하죠? 예쁘죠? 이 목도 한번 보세요. 아이고 이거는 이 집은 막 내 생각에 십 년이 넘었지 싶어요. 그러니까 아이고 이게 이제 산지에서 살아가는 모습이에요. 그런데 이제 우리는 이제 곱게 단장해서 그렇지, 이거 이제 이거는 너무 크나 놓으니까 농장이 이거 다 하나하나 관리를 못 해가지고 손이 부족해 놔놓으니까 그래 이래, 이래 놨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오늘 제가 이 모습을 한번 보여드립니다. 이게 이제, 이제 이 산지에서 살아가는 모습들이 이렇게, 이 보세요. 밑에도 막 새끼 이래 쳐가 나오는 거 보세요. <laughs> 여러분 신기하죠? 내가 오늘 제가 이래 지나가다가 하고 내 혼자 보니까 또 아이고 여러분들 생각이 나는 거예요. 이런 모습은 여러분들 못 봤잖아요. 그죠? 농장 안 오면 이거 못 봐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이거 한번 보여줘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하도 진귀한 풍경이라 가지고 그래가 제가 <laughs> 이거를 한번 보여드린답니다. 이게 지금 분을 예쁜데 안 심어서 그렇지 심어 놓으면 너무 아름다운 그런 모습인데 이제 지금 이렇게 해놔 놓으니까 어쩔 수 없이 얘는 제가 보니까 그리니치 카울 철화 같네요. 보니까 이거 보세요. 아이고 얘 한번 보세요. 요, 요 수영 한번 보세요. 이거 아이고 이 아이고 그리니치 카울 같다 내 눈에 보니까. 어머 정말 정말 아이고 저는 야가 막 진짜 제일 대단하게 느껴지네요. 하여튼 마커스 야가 아이고 진짜 대단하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렇게 신기한 광경을 보여드렸답니다. 이게 앉아 그곳에서 살아가는 모습들이랍니다. 이게 십 년씩 이십 년씩 묵으면 이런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이 모습을 제가 한번 보여드렸어요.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다육생활 하세요. 감사합니다.